안녕하십니까, 피디입니다. 지금 몇 도?
삼십오 도?
삼십오 도. 너무 더워요. 여기는 오사카 또 남쪽에 와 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목조집 왔습니다. 목조집. 목조집은 아마도 처음일 거예요, 저 영상 중에서. 워낙에 목조는 안 돼요, 목조는 싫어요 하시는 분들을 이야기 좀 타파하고 생각을 좀 바꿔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기는 밑에 이렇게 자전거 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오토바이 주차장, 그리고 쓰레기장 이렇게 있습니다. 총 일 층, 이 층 집인데 보세요. 이 층 집은 진짜 크지 않아요? 건물이 너무 웅장하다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오면 전혀 목조인데 목조 같지 않아요. 목조인데 목조 같지 않게 이렇게 방을 만드는 것도 어, 이것도 능력이죠. 그래서 들어오시면 총 네 개의 방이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두 번째 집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따라오시죠. 여러분 너무 덥습니다. 와, 오사카 피디님 오늘 미쳤죠, 날씨. 어, 아니 지금 몇 월 달이죠? 유월 달인데 이래 더워요. 어떡하지? 오늘 삼십사 도까지 올라간다는데 여러분 땀에, 땀에 은근 젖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오늘은 어, 목조 집을 보러 왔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방을 찾을 때 로봇 홈이라고 하는 집들을 뭐 저희 민트 부동산 포함해서 여러 가지 회사한테서 이렇게 관리 회사가 로봇 홈이다라는 식으로 해서 소개를 받으실 텐데, 저는 이 굉장히 추천하는 집이기도 하고, 일단은 저희 저랑 저희 피디님 신발 둘 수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 방은 여러분 아직 청소가 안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러운 것도 있으니까 그 부분 이해하시고, 그리고 신발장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키친, 시스템 키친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물을 잠가 버려 가지고 물이 안 나오는데 수압도 나쁘지 않아요. 목조집은 일반적으로 이 층까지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수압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좀 나오셔서 보시면 어, 이쪽에 보시면 이제 냉장고 둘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꽤나 넓은 장소에서 요리도 할 수 있고 화구 두 개고 설거지 하는데도 굉장히 넓고요. 특히 이제 이 로봇 홈즈의 특징이라고 하면 굉장히 넓어요. 화장실이. 이 정도 화장실 보신 적 있어요? 철근 콘크리트 집에서. 오사카에서는 없어요. 그 철근 콘크리트 집에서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면대 있고요. 그 다음에 세탁기 놓는 자리 있고, 그 다음에 비데에 달린 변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오시면 욕실이 이렇게 있어요. 욕실 크기는 뭐 일반적이에요. 일반적이건데 이 정도 들어갑니다. 충분히 들어가서 욕실도 할 수 있고 린나이가 달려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가시면, 근데 음, 목조기 때문에 통통거려요. 근데 굉장히 조용해요. 이게 목조도 여러분 오해를 조금 하시면 안 되는 게, 오래된 목조는 저희 민트 부동산도 추천 안 드려요. 진짜 소음이 안 좋거든요. 근데 로봇 홈즈 중에서도 최근에 지어진 목조는 꽤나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안방인데, 피디님 이거 몇 조 같아요? 다 육 조? 아니에요. 여기 육 점 칠 조입니다. 엄청 넓지 않아요? 거의 오사카에 사시는 분들은 육 점 칠 조도 아니고 육 조에 살잖아요. 맞죠? 요, 요까지밖에 안 산단 말이에요. 근데 육 점 칠 조입니다. 정말 넓어요. 그거 보시면 비디오 카메라, 그리고 전기, 저희가 우리 저희 사제 <laughs> 물건인데 여기도 전기, 인터넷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또 저기도 전원 코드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천장 보세요, 여러분. 정말 높잖아요. 이 해방감, 개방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는 목조가 아니면 말을 못해요. 저 보세요. 저쪽으로 한번 살짝 위에도 올라갈 텐데 얼마나 개방감이 있어가지고 정말 넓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 에어컨도 위에 달려있죠. 위에 달려있고, 그리고 뭐 이거 뭔지 알아요? 옷 건조도 해요. 저기서 이제 바람 불어오잖아요. 저기 에어컨에서. 그럼 이쪽에 맞아가지고 여기 옷 걸어 놓으면 건조가 자동으로 돼요. 그리고 창문 보세요. 저기도 창문 있죠. 반대쪽 저기 이 층에도 창문 있어요. 있죠. 그리고 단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이제 바깥에 앞에 건물이 있다라는 점. 그랬지만 지금 열두 시거든요. 굉장히 빛은 많이 들어오고 환해요. 불 꺼볼까요? 불 꺼놔도 어때요? 은은하게 환하죠? 네, 은은하게 굉장히 환하게 쓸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게 턱이 높다. 맞죠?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 턱이 진짜 넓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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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너무 뜨겁습니다. 여러분 진짜 여름에 내견은 저랑 저희 피디님 진짜 응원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옷장인데, 옷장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크기입니다. 제가 이제 들어가면 이제 남자 백칠십 정도가 이렇게 두 명 정도 들어갈 수 있고, 위에도 이제 물건 둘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로프트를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로프트는 두 가지 단점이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올라갈 때 무섭다. 두 번째, 내려올 때 무섭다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추가하자면 밤에 이제 화장실 갈 때 귀찮다 라는 게 좀 그런 게 있지. 그거 빼고는 로프트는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으로 느끼고, 그리고 위에 보세요. 이게 작은 로프트가 아니거든요. 정말 작은 로프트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큰 로프트입니다. 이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자분들은 조금 무서우실 수도 있어요. 이게 높이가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올라오시면 요 정도 높이입니다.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로 많이 사용하세요. 보통 이제 침대를 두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침대를 두셔가지고 이쪽에 이제 침대를 두시고, 저기 이제 옷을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여기 재어봤거든요. 이 폭이 백사십이에요. 백사십 한 오 정도 돼요. 매트리스 굉장히 큰 사이즈가 하나 들어갈 수가 있다. 대신에 이쪽 방에는 전원 코드가 없어요. 그게 좀 안타까운 거고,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이제 전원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저쪽에서 내가 잔다 이러면 이제 긴 멀티탭 연결해서 쓰시면 되시고, 여기도 이제 환기 잘 되라고 이렇게 돌리면 문이 열려서 공기도 순환시킬 수도 있습니다. 천장에서도 여기 위에서도 이렇게 전원을 끄고 다시 킬 수도 있고. 자, 이제 그럼 또 내려갈게요. 내려가는 거 한번 찍어주세요. 여러분, 저기 내려가는 것도 굉장히 이게 제일 처음 여러분 적응이 안 되면 굉장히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한 군데는 잡고 이렇게 내려가셔야 됩니다. 저는 적응이 됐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넓죠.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이거 보세요. 정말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 무슨 역이죠? 아비코마에, 아비코마에 정말 로컬입니다. 근데 여기서 라이프라고 하는 슈퍼마켓 정말 큰 곳도 한 걸어서 한 오 분, 이 분, 삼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근데 다 해서 육만 삼천 엔입니다. 육만 삼천 엔으로 여기가 육 점 칠 조고요. 위에 방금 로프트 올라갔잖아요. 거의 몇 조인지 아세요? 육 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전부 다 해서 방 안에만 해서 십이 조 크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난 좀 넓게 사용하고 싶다, 건물을. 그리고 방음도 그렇게 크게 보세요. 이거 목조인데도 석고 들어가 있죠. 조용해요, 그거는. 그 때문에 물론 철근 콘크리트만큼 방음에 엄청나게 강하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내 생활하면서 딱히 뭐 소음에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분들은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넓게 방을 사용하고 싶다, 똑같은 육만 엔인데 방 크기 자체는 거의 두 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해서 난 넓은 집에 살고 싶다, 아, 목조도 뭐 신축 목조면 괜찮아 하는 분들은 이런 공간에서 생활을 하실 수 있어요. 물론 이 로프트가 달려가지고 조금 아쉽지만, 그래서 육만 삼천 엔 로봇홈, 그리고 육 조 칠 조, 육 점 이 조인 굉장히 넓은 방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항상 민트부동산 중개수수료 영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진 관련 <laughs> 좀 있으면 웬만하면 뭐 온다고 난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도 찍고, 입주자 하시는 분들에게도 항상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취업 관해서도 많은 영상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파티 같은 하루 되세요. 사요나라.